아무리 못해도 파레디스보다는 잘하겠지? 에반스 정도만 해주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말이야. 많은 기대 속에서 한국 땅을 밟았던 스캇 반슬라이크 선수, 여러분들 다들 소식 들으셨죠? 이 군에 내려갔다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타율 일 할 오 리, 상당히 저조한 기록인데요. 반슬라이크 선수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김입니다. 자, 오늘 디케이티비에서는요, 스캇 반슬라이크 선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한 달 전쯤이었나요? 반슬라이크 선수가 두산 베어스와 계약을 맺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제가 업로드를 한 영상이 있죠. 케이비오 리그에서 잘할 것 같다. 뭐 제가 이렇게 예측을 하긴 했었습니다만은 지금까지 상황을 봤었을 때는 말이죠, 저의 예측은 빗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달랑 여섯 경기밖에 뛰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십 타석밖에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잘한다 못한다 결론 내리기에는 너무 이르다 라는 뜻이겠죠. 표본이 작은 것은 분명하지만은 그래도 문제점이 보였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십 타석을 기록을 하면서 스캇 반슬라이크 선수 어떤 문제점이 노출이 됐을까요? 자, 엘에이 다저스 시절 반슬라이크 선수의 이 장타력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스캇 반슬라이크 선수 하면은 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엘에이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뛰었던 그 당시의 모습이었죠. 근데 말이죠, 그때와 지금 반슬라이크 선수의 모습 생각보다 많이 달라져 있더군요. 제가 기억했던 반슬라이크, 엘에이 다저스 시절의 반슬라이크 선수의 모습은요, 레그 킥이 상당히 컸던 선수였습니다. 왼쪽 무릎이 거의 뭐 배꼽 위치 정도로 올라올 정도로 레그 킥이 상당히 컸던 선수였었거든요. 하지만 최근 들어와서 한국에 온 이후에 그가 보여준 타석에서의 모습은요, 레그 킥은 거의 볼 수가 없었습니다. 레그 킥 없이 간결한 그런 타격폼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그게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죠. 본인만의 컨디션에 맞춰서 타격폼을 바꿔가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달라진 레그 킥을 보면서 말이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배트 스피드가 조금 느려졌구나. 반슬라이크 선수 입장에서는 컨디션이 좋지 못하다 보니 배트 스피드를 조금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레그 킥을 조금 자제하는 그러한 타격 폼으로 바뀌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큰 레그 킥에서 아주 작은 레그 킥으로 바꿨다라는 뜻은 결국에는 배트 스피드에 초점을 맞췄다라는 저는 그러한 생각, 그러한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고요. 남은 시즌에서 두산 베어스가 원하는 그러한 장타력 있는 중심 타자로 반슬라이크 선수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면은요, 하루빨리라도 배트 스피드를 되찾는 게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트리플 에이에서 뛰었던 반슬라이크 선수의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자, 그 뜻은 말이죠, 한국에 오는 과정에서 일본까지 갔다 오면서 취업 비자도 다시 받아야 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감안을 했었을 때 컨디션이 정상일 수는 없겠죠. 자, 그 뜻은 말이죠, 지금 이 순간 반슬라이크 선수의 배트 스피드가 느려졌다, 이제는 그는 끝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고작 이십 타석만 기록한 반슬라이크 선수의 그 모습만 보고서는 결론을 내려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뜻이겠죠. 자, 일단 이 군에 내려가서요, 컨디션을 좀 끌어올리고 경기 감각을 좀 끌어올리면은 지금 그가 찾고자 하는 배트 스피드로 다시 돌아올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만약 반슬라이크 선수가 지금 보여준 모습이 전부라고 할 경우에는요, 두산 베어스의 입장에서는 큰일이겠죠. 배트 스피드, 반슬라이크 선수 케이비오 리그 첫 번째 경기에서 윤성환 선수를 상대로 안타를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희생플라이를 기록을 하면서 첫 타점도 올렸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두 개 공 전부 다 뭐였죠, 여러분? 변화구였습니다. 아직까지 백사십 넘어가는 빠른 공에 잘 대처하는 그러한 배트 스피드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거 사실이고요. 이 군에 내려가서 잃어버린 배트 스피드를 찾아내는 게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과연 그가 메이저리그 시절 보여줬던 높은 레그킥과 배트 스피드 찾아낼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오늘 경기 전부 다 끝난 다음에 야구 상담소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